요즘같이 추워진 날씨 따뜻한 라떼 한 잔 생각나는데요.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면 카페에서도 라떼 주문들이 많이 들어오곤 합니다. 이럴 때 초보 바리스타 분들은 덜컥 겁이 나기도 할 텐데요. 우유 스팀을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개거품이 나면 어쩔까 두렵기도 하고, 스팀 소리가 너무 커서 스팀봉 잡기가 무섭기도 하며, 너무 과한 거품에 우유가 넘쳐 손에 데일까 걱정하기도 합니다. 또한 뜨거운 스팀봉을 잘못 만져 깜짝 놀랄 때도 있죠. 이러한 경험들 때문에 초보 바리스타들은 우유 스팀을 어렵게 생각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면 우유 steaming이 더 이상 어렵지 않게 느껴질 겁니다. 보편적으로 스팀 노즐 위치를 스팀 피처 안쪽 3시 방향을 향하게 하는데요. 스팀 팁을 우유의 3분의 1만 담긴 상태로 스팀을 시작합니다. 이 위치는 공기주입과 회전을 빠르게 진행하기 위한 위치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커피 머신마다 스팀 노즐 위치 또는 높이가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의 이 위치에서 스팀을 치면 공기주입과 동시에 회전을 걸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빠르게 벨벳 거품의 우유 폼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우유는 36도를 지나면서 단백질 응고가 시작되고 온도가 뜨거워질수록 황화수소가 발생되면서 우유의 비릿한 냄새 또는 계란 썩는 냄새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간혹 매장을 방문한 고객분들 중 뜨겁게 라떼를 주문하시는 분이 있다면 거품을 아주 얇게 쳐서 빠르게 회전을 걸어주고 메뉴를 완성시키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유를 뜨겁게 데울수록 단백질 응고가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라떼 만들기 더 어려워진다는 사실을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라떼를 만들 때는 에스프레소와 밀크 steaming을 동시에 준비해줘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유화 상태로 같이 섞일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유화에 대해 잠시 설명하자면 유튜버이자 미슐랭 2스타 셰프인 김밀란님의 책을 인용하자면 유화는 물과 기름의 강제적인 결합 상태를 말하는데요. 기본적으로 물과 기름은 섞일 수 없는 성분이라는 건 다들 잘 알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 유화는 기본 성질을 무시한 채 강제로 두 가지 요소가 골고루 섞일 때를 말합니다. 추출된 에스프레소의 온도가 높을 때 가장 잘 섞일 수 있기 때문에 에스프레소의 추출과 동시에 우유 스팀과 같이 진행해야 이쁘게 나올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우유에 들어있는 단백질 중 레시틴이라는 물질은 에스프레소와 우유가 분리되지 않고 오랫동안 유지되도록 지속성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잘 만들어진 라떼 아트는 끝까지 마셔도 마지막 그림이 선명하게 남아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만약 오래된 에스프레소로 라떼 아트를 진행하면 에스프레소와 크레마의 분리가 된 상태에 크레마까지 깨져 있기 때문에 라떼를 그려도 크레마의 색이 옅은 라떼가 나오게 되니 만들 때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라떼 아트를 그릴 때 모양을 크게 만들기 위해서는 추출이 잘 된 에스프레소 위에 잘 만들어진 크레마를 중간 지점 가장 깊은 곳에 낙차를 이용하여 다이빙하듯 가운데에 부어줍니다. 이때 안정화를 많이 해주면 그림이 작게 나오고 안정화를 적게 해주면 좀 더 큰 모양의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안정화가 끝날 때 저 끝부분 고개를 들어 올리면 앞에 쏠려있는 우유 거품들이 뒤로 밀려 다시 그림을 그릴 때 거품이 나오지 않아 모양이 잡히지 않을 수 있으니 안정화 작업 후 피처 고개를 올리지 말고 눌러서 쏠린 거품을 이용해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피처에 우유 양을 얼마나 담아야 하는지 알아야 하는데요. 라떼를 만들 때 버려지는 우유 없이 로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한 잔 분량의 우유를 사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라떼잔에 70%에서 80%의 우유를 담아준 후 피처로 옮겨주면 버리는 우유 없이 완벽한 한 잔 분량의 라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50ml의 라떼잔을 사용한다면 70%인 최소 175ml 정도의 우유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만약 내가 거품을 만들기 어렵다고 생각되면 우유 양을 더 넣어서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우유 양을 조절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번 우유 스티밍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영상을 보고 실전에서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금방 실력이 늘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니면 단체 손님이 와서 라떼 10잔 정도 동일한 메뉴로 주문 들어오면 아마 금방 실력이 늘기도 할 겁니다. 커피를 이제 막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카페 라떼라는 메뉴는 정말 설레고 막 만들어 보고 싶어지는 음료일 텐데요. 오늘 이 영상이 라떼 만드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